안녕하세요, 선물입니다. 오늘은 알리 촉촉립 리뷰를 가져왔습니다. 제가 알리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? 근데 틴트가 엄청 싼 거예요. 요것들 다 이삼천 원대였습니다. 진짜 싸죠? 근데 제가 퍼스널 컬러 같은 건 잘 몰라서 제 눈에 예뻐 보이는 것들로 가져왔어요. 음, 아마도 제가 핑크나 체리, 코랄 컬러를 좋아해서 그 위주로 담았던 것 같아요. 색상 보여드리려고 지금은 립밤만 발랐습니다. 좀 부끄럽네요. 이 네 가지 촉촉립 중에 저와 제일 잘 어울리는 립을 댓글에 달아주세요. 어울리는 게 없으면 어떡하죠? 이름과 색상, 제품 사진은 리뷰하면서 여기에 띄워드릴게요. 그럼 리뷰 시작합시다. 제일 첫 번째로 리뷰할 것은 두구두구두구. 어머! 요거! 이렇게 보라색 케이스의 틴트입니다. 케이스만 보면 살짝 싼 티가 나는데 과연 제품력은 괜찮을지? 손등에 먼저 발라볼게요. 핑크색이라고만 써있었는데 약간 요런 색상입니다. 요걸 뭐라 그래야 되지? 저는 약간 맑은 색을 생각을 했는데 좀 죽은 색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게 팁이 특이한 게 팁이 약간 건조해요. 아랫면은 많이 발려있는데 윗면은 마른 느낌? 음, 살짝 의심스럽습니다. 립밤을 걷어내고 입술에도 발라볼게요. 쿠션으로 커버도 해주고. 첫 번째는 약간 요런 느낌? 음, 어떤가요? 제가 생각한 색깔은 아닌데 끈적거리진 않고 향은 약간 느끼한 복숭아 냄새? 착색이 있나 한번 지워볼게요. 음, 착색이 조금 있긴 한데 예쁜 착색은 아닙니다. 두 번째 리뷰할 거는 바로 요거! 이거는 확실하게 기억이 나는 게 케이스가 예뻐서 샀어요. 실제로도 예쁠지 바로 뜯어볼게요. 어? 제가 봤던 케이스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연하늘색이니까 맞긴 한 것 같아요. 어, 이상하다. 사진으로 볼 때는 케이스가 진짜 예뻤거든요. 근데 뭔가 실제로 보니까 살짝 장난감 느낌이 나긴 합니다. 뭐야! 이것도 아까 팁처럼 살짝 건조해요. 알리 립 특인가? 이거는 색상이 비사사인가? 약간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무슨 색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발색해볼게요. 요거는 약간 요런 색? 아까 거보다 되게 촉촉하고 투명한 편이에요. 색상은 약간 누디한 코랄색인 것 같습니다. 에? 음, 아, 이거 맛없어요. 아니, 이거 발색이 너무 연한데? 한 겹 더 발라볼게요. 이거는 요런 느낌? 끈적거리진 않고 되게 연하고 촉촉하게 발색이 됩니다. 그리고 치명적인 단점. 아, 아, 냄새만 맡아도 엄청납니다. 맛이 딸기맛 해열제 맛이 납니다. 이건 못 발라요. <laughs> 아, 저 그 해열제 못 먹는단 말이에요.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아, 빨리 닦아내야겠어요. 착색은 있는지 볼게요. 에? 이게 박박 지운 건데 생각보다 착색이 있는 것 같아요. 입술도 뭔가 발랐을 때보다 착색이 좀 더 진한 느낌? 요상하네? 돌려보낼게요. 그리고 세 번째 리뷰할 거는 요거! 이건 아마도 되게 색상이 예뻐서 샀던 것 같아요. 짠! 요렇게 연보라색 케이스입니다. 여기에 써있는 걸로 읽어보면 우레송? <laughs> 맞나? 아리송하네? 이것도 케이스가 약간 묘하게 생겼어요. 연보라색 생 케이스가 아니라 뭔가 진한 보라색으로 점박이가 그려져 있는 <laughs> 특이하네? 요건 어떨지 바로 열어볼게요.
우와! 요거는 팁이 촉촉해요. 손등에 먼저 발라볼게요. 요거는 요런 색상, 체리 색상입니다. 왠지 예쁠 것 같기도 하고 팩트로 착색된 거 지우고 발라볼게요. 삼 번은 요런 느낌? 한 겹 더 발라볼게요. 생각보다 촉촉하지 않은데? 사진은 되게 탕후루리처럼 되게 촉촉했거든요. 요번에도 기대했던 색은 맑은 체리색인데 이거 무슨 버찌 먹은 것 마냥 <laughs> 입술이 보라색이 됐는데요? 이거 맞나? 어떤가요? 잘 어울리나요? 착색이 있는지 닦아볼게요. 에? 잠깐만. <laughs> 안 지워져! <laughs> 이렇게 착색이 있는 편입니다. 근데 착색이 좀 더 체리색에 가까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약간 각질 부각이 있는 편이고 향은 딸기향인가? 복숭아향이 나는데 되게 연해서 거의 거슬리지 않을 정도입니다. 그리고 엄청 촉촉한 편도 아니에요. 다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일 큰 마지막 틴트가 남았는데 저건 진짜 성공해야 돼. 요거는 케이스가 되게 신기하게 생겨서 시켜봤어요. 어, 근데 이거는 케이스가 제가 본 거랑 똑같아요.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보라색 케이스였습니다. 반짝반짝해서 뭔가 특이하고 색다른 느낌? 제발 예뻐라, 제발 예뻐라. 요거는 핑크색을 산 것 같습니다. 어? 이것도 팁이 건조한 느낌이 있긴 한데 손등에 발라볼게요. 근데 이거에 팁이 좀 이상해요. 봐봐요. 약간 뭔가 중간에 딱딱한 게 있어요. 그리고 통에서 걸려서 잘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이거 잘못하면 옷에 튀길 것 같아요. 망필이 나기 시작했다. 핑크라기보다는 레드에 가까운 색입니다. 커버를 하고 기호 사 번 어떤가요? 제형은 이게 제일 촉촉하고 각질 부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색상이 핑크라기보다는 레드에 가까운 느낌? 그리고 단점이 용기에서 잘 안 빠지고 이 팁이 되게 거칠어요. 그래서 좀 불편한데 제형은 좋은 것 같습니다. 향은 달달한 과일향 같은 향이 납니다. 약간 잼 같은 향? 나쁘진 않지만 좀 아쉽다. 착색이 있나 한번 지워볼게요. 여기도? 확실히 착색도 있는 편입니다. 바르고 지우고 바르고 지우고를 반복했더니 입술이 난리가 났어요. 일단 립밤을 발라야겠다. 뭔가 썩 마음에 드는 건 없었지만 디자인이 독특한 점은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럴 거면 차라리 다이소 틴트를 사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이 중에 그나마 나았던 거는 요 삼천 원짜리였던 것 같아요. 가격이 천 원 비싸서 그런가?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어떤 색깔이 제일 잘 어울렸나요? 댓글에 남겨주세요. 결론, 싼 게 비지떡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선물이었습니다.